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우리 팔월 이십일 날, 어, 이십오일인가 그때, 어, 쌈 배추를 심었는데 지금 이제, 어, 한참 수확 중입니다. 요거는, 어, 김장 때까지 놔두는 배추가 아니라 우리 마트에서 이렇게 가보면, 어, 이렇게 쌈배추라 해가지고 굉장히 고소하면서 두껍고 아주 맛있는 배추가 있잖아요. 그게 바로, 어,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재배를 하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제가, 어, 재배, 어떻게 이렇게 재배하는지 재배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장 배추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심어 놓은 걸 갖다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어, 김장배추 수확 전까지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뭘 갖- 야, 이게 달팽이도 이렇게 배추 같이 이렇게 갈궈 먹고 있고요. 음. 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이 배추밭인데, 어, 근데 배추밭인데 왜 이렇게 싹 따냐고요? 아, 우리는 따줘야 됩니다. 이게 따줘야만 배추가 아주 기가 막히게 맛도 끝내주게 나옵니다. 이게. 음, 이렇게 계속 따는 이유는 요게 이제 이거는, 어, 김장 배추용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이제 쌈배추용으로. 음, 저희 이제 쌈, 저희가, 어, 쌈채소 농장이니까, 어, 쌈배추용으로 해서 이거를 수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김장배추 우리 농가에도 구독자분들도 사실 김장배추 많이 심었잖아요. 그리고 김장배추를 갖다가, 어, 좀 여유가 있다면 한 다섯 여섯 포기 정도 해서, 어, 이파리를 갖다가 한 다섯 장 정도 이렇게 큰 거를 남겨두고서 안에 것만 이렇게 돌려 한번 따보세요. 그러면, 아, 이렇게 맛있는, 맛있는 요런 쌈배추를 갖다가 우리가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고소해요, 요게. 그리고 요거는, 어, 밖에, 어, 한 다섯 장 정도를 놔두고 따는 거기 때문에 잎이 점점 두꺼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 먹게 되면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쌈채소 농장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쌈배추를 갖다가, 어, 매일매일 수확합니다. 이게 이 정도로 심어 놓으니까 매일매일 수확을 해도 우리가 하루에 한 이런 박스로 세 박스 정도를 갖다가, 어, 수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정말 잘 자라요. 어. 그리고 이쪽으로 가까이 이쪽으로 자, 이제 여기 보면 이걸 어떤 식으로 하냐면, 자, 이파리가 여기 보면 이제 요거는 하나 따내도 됩니다. 이거 가까이 가까이서, 예. 보면, 자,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이제 보통 네 개나 다섯 개 정도를 남겨둬요. 이렇게 이파리를 지금 네 개인데 여기서 이제 어 이렇게 좀 이런 거 큰 거 있죠. 큰 거는 그냥 하나 놔두는 거예요. 놔두고서 요 안에 것만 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따면 이게 되게 넓어요. 우리 마트 같은 데 가보면 요거 지금 이파리가 되게 넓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예, 맛있는 음, 쌈배추가 나오잖아요. 이게 요런 배추를 갖다가 우리 일반 음, 가정에서도 일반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도 만약에 배추가 여기 있다면 이 배추를 갖다가 이파리를 큰 거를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나 보통 이제 요것도 크니까 요거는 안 따고 놔둘 거예요. 그럼 놔두면 요걸 갖다가 요렇게 따주는 거예요. 따주면, 음, 자, 요렇게 따주는 거예요. 따주고서 요거는 지금 한 내일 정도 따면 이제 이게 금방 이렇게 커져요. 그럼 여기 지금 약간 오돌도돌 하죠. 요거는 이제 뭐를 줬냐면 우리가 이제 잘자람하고 대우 로그로라는 거 이렇게 약간 억제제를 줬어요. 그거는 뭐 친환경이기 때문에 어 여기 줘도 관계 없습니다. 그럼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놔두면 요 이파리가 두꺼워 가지고 요 딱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예, 정말 맛있고, 어 우리 그리고 이제 여기 놔두면 이 이파리가 어 어떻게 보면 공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 공장 역할을 해서 이게 따면 딸수록 계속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이게 여기가 점점 두꺼워져요. 지금 요만하지만 내일 가면 딱 요만한 크기로 해갖고 하루면은 이 정도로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한 다섯 포기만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김장배추를 갖다가, 어차피 김장배추 남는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김장배추를 갖다가 남겨두고서 딴다라면 되게 좋아요. 자, 여기 보면 요게 이제 딱 기본적인 건데, 음, 기본, 요거는 우리가 여기가 김장배추를 심고서, 아, 이 쌈배추를 심고서 이게 그 비가 나왔어요. 비가 잠겼어요, 이때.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어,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 지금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런 것도 이제 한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이제 이파리, 어, 요거는 이제 밖에 이런 떡잎은 갖다가 이렇게 잘라줘요. 이렇게. 어, 떡잎은 놔 버리고, 요게 이제 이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놔두고 요거부터 이제 따기 시작하는 거예요. 따면 엄청 좋거든요. 그리고 요거를 하는 게 좋겠다. 이게 딱, 이게 딱 좋다, 이거. 와, 요거. 요게 이제 진짜 아주, 어, 완전히 정석대로 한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인데 요 안에 잎사귀를 한번, 으이, 나방. 자, 한번 따볼게요. 이 한 번 딸 때 보통 네 개, 다섯 개를 딸 수가 있어요. 자, 진짜 맛있게 보이죠? 그죠? 어, 이 두껍고, 이 느낌이, 자, 이거, 이거, 이 느낌, 이거. 이 느낌. 정말 맛있어요, 이거.
이거는 배추, 김장배추 할 때 나중에 속 딱 잘라서 먹는 그 느낌하고는 또 달라요. 그리고 우리 마트에서 나오는 그 쌈배추가 바로 이런 겁니다. 이거 지금 쌈배추 굉장히 비싸거든요. 지금 일 킬로그램에 어제 경매가가 한 만 칠천 원에서 만 팔천 원, 이만 원 정도였거든요. 어, 봐도 맛있잖아요. 그죠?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따고, 이렇게 따고, 음, 이렇게, 자, 이렇게 땁니다. 이렇게, 이렇게 따서 이제 이렇게 놔두면 요 끝을 딱 맞추면 이렇게 아주 이쁘게 쌈배추가 나와요. 자, 요 이제 어, 제가 이제 기본적인 거를 살짝 설명해 줬으니까 이제 쌈배추 지금 이제 김장배추 뭐 구월 초에 심고 그런 분들도 어느 정도 한 이십 일 정도 지났기 때문에 어, 우리처럼 이렇게 지금 아직 우리는 약간 일찍 심어서 이렇게 크지만 이제 약간 크게 시작하거든요. 그럴 때, 그럴 때, 어, 제가 얘기했던 대로 해갖고 이파리, 겉잎, 어, 제일 처음에 나왔던 떡잎은 그냥 잘라버리고, 어, 좀 실한 걸로 해갖고 한 네 개나 다섯 개 딱 놔두고 그 다음부터 따기 시작하면 정말 맛있는 쌈배추를 갖다가 가을 내내 김장할 때까지 계속 딸 수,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도전해 보세요. 진짜 정말 끝내줘요. 단, 단, 이제 그냥 먹어, 그냥 해도 맛있긴 하지만 이제 그 약간 그 억제를 한번 시켜야 됩니다. 그냥 일반 뭐, 그, 뭐 농약 같은 그런 억제가 아니라 친환경 억제 그 대우 로브로라고 있거든요. 그거하고 잘자람하고 그거에 천연 미네랄하고 같이 섞어서 하게 되면 정말 좋아요. 제가 한번 좀 따보겠어요. 우리도, 어, 쌈채소 사실 처음에 저도 이제 쌈채소, 어, 농장을 하면서 이 쌈배추라는 게 마트에 가니까 이렇게 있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이 이파리가 두껍게 나오는지 정말 궁금해 갖고 누구한테 물어봐도 어, 주위에 이렇게 쌈채소 농장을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누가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 이게. 근데 이제 우연치 않게, 어, 저쪽에 그 경상도 쪽에, 어, 있는 분이 저희 농장에 이제, 어, 견학을 오신 분이 있었어. 제가 이제 뭐, 어, 몇 년 전에 막, 어, 유튜브, 아, 유튜브라네. 음, 블로그라든가 뭐 페이스북 이런 거를 에스엔에스로 이제 직거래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 농장에 이제 좀 소문이 나서 농장에, 어, 체험 오신 분이 우연치 않게 이 쌈배추를 한 거를 이제 농사를 무슨 농사를 하냐 보니까 쌈배추를 농사를 한다는 거야. 근데 요게 이파리를 이런 식으로 둘, 넷, 다섯 개 딱 깔아놓고 안에 거를 따기 시작하면 이파리가 이런 식으로 굵게 나온다는 거예요. 계속 단대 이게. 그리고 겨울에도 이걸 갖다가 어, 비닐만 좀, 지금 이렇게 여기는 일중인데 활대 꽂아 놓고 비닐만 쳐주면 이 배추는 그래도 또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 쌈배추를 갖다가 오랫동안 계속 맛있는 쌈배추를 갖다가 하우스 안에서 겨울 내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어, 한번 도전해 보래요. 진짜 이거를 내가 맛을 어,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음. 맛이 하여튼 맛있어요. 하여튼 맛있어. 맛있고 어, 우리 마트 같은 데서도 이 쌈배추를 갖다가 어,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사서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그거예요. 그거. 바로 그게 이게. 음. 이게 바로 그 맛있는 쌈배추입니다. 이게. 어, 진짜 맛있어 이게. 쭉 한번 이렇게 비춰줘봐. 저쪽에 하고. 자, 요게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쁘게 쌈배추를 갖다가 하나하나 땄잖아요. 이렇게 딴 쌈배추를 갖다가 어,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모듬 쌈채소를 해서 같이 택배를 보내거든요. 근데 이거를 또, 어, 이거를 쌈배추를 갖다가 좀 많이 달려고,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왜냐면 이게 맛있거든. 고소해서. 네. 이쪽에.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제가, 어, 배추 같지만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 어, 배추 같지만 진짜, 어, 이거 한 다섯 포기 정도만 계속해서 제가 알려준 방법대로 해가지고 이파리 다섯 개 남기고 속에 거 따면 진짜 김장할 때까지 아주 맛있는 쌈배추를 갖다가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바로 어, 마트에서 진짜 맛있게 어, 먹을 수 있는 쌈배추입니다. 그래서 쌈배추 재배를 갖다가 제가 어, 요 쌈배추 재배하는 꿀팁을 갖다가 오늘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배를 갖다가.